어저께 풋이 구십팔 퍼센트 수익이었거든요. 이거 입질로 보초병 냅뒀던 게 구십팔 퍼센트 수익이었던 게 이제 마이너스 십칠 퍼센트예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만기까지 어떻게 움직이는지 보려고 보초병 세워놓은 거고, 콜은 그냥 이거 들고 있, 내, 내일까지 오버해서 내일까지 볼 거고. 코스닥이 오늘 내일 중으로 하늘선 안착하는 게 상당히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시가가 여기서 출발해서 갭하락 출발해서 여기 분홍선에 걸리죠. 못 넘고 또 밀렸다가 여기서 어, 어저께 남북 연락사무소 폭파해가지고 빅텍이 뭐 상한가 부근까지 가고 방산주들이 시간의 상한가 가고 가는 흐름이었는데, 이 과연 이 남북 연-, 연락사무소 이 폭파한 게 주가의 연속성과 과연 얼마나 연-, 연관성이 있겠느냐. 그래서 이거 투매에 동참하지 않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제 반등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이제 기존에 보유한 주식들은 지금 다 홀딩 중에 있고, 어저께 이제 콜옵션을 오버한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콜옵션이 이제 이게 아니라 삼백이 행사가를 홀딩을 했어요. 삼백이 행사가를 삼백이를 홀딩을 했는데, 그 여기서 계속 홀딩 했어요. 홀딩하고 이 점 오에다가 제가 익절을 걸어놨는데 이 점 오, 삼 점 일을 잘 봐야 된다, 옵션은. 그래서 이 점 오에다가 걸어놨는데 이 점 이삼까지 찍고 밀리는 모습이어서 일 점 팔팔, 일 점 팔칠 거기서 다 익절을 했고, 그게 이제 일 점 삼일까지 빠지고 다시 이제 뭐 반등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일단은 뭐 저는 아직 상방이 유효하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주식은 일단 홀딩하는 전략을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 반면에 이제 풋옵션, 풋옵션을 보게 되면 이제 오늘은 콜도 플러스, 콜도 플러스, 풋도 플러스 양매수장이죠. 양매수장. 풋이 한번 이게 꺾였다가 이 점 오 지지받고 이게 확 올라가고, 또 이 점 이 지지받고 또 확 올라가고, 그러다가 또 다시 이제 꺾이고 또 이 점 오 지지받고 또 반등 나오고, 지금 이 안에서 이제 박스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 내일 이제 이게 올라타느냐 이 점 오 깨느냐 이제 내일 추세가 나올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또 다시 옵션을 다 털고 다시 양매수를 해서 오버나이트를 하는 거고, 그래서 오늘 뭐 계좌는 어떻게 됐냐면 이거는 그냥 뭐 번외로 하는 거고요. 이 변동성 지수 차트가 일단은 이렇게 이제 죽었다가 여기서 이제 반등 나온다. 이십오까지 가면 급반등이 나오고 있는데, 이게 과연 이, 이 일봉의 중심선을 올라타느냐 아니면 여기서 꺾이느냐, 그래서 이게 설거지 파동으로 끝이 나야지 주식하는 사람들한테는 아주 좋은 징조다. 이게 일봉 중심선을 올라타면 이제 리스크 관리해야 된다. 그래서 이 변동성 지수 차트가 이 사십 점 칠 정도 되겠네요. 이 일봉의 중심선이 이걸 올라타는지 아닌지가 굉장히 중요하다. 이거를 한번 잘 보셔야 되고, 그래서 뭐 지금 이제 월물이 아직 디데이 세븐으로 안 들어왔기 때문에 뭐 옵션을 그렇게 뭐 과감하게 하진 않고 그냥 오 대오 양매수 콜이랑 풋이랑 다섯 개씩 사서 오버나이트를 할 거고, 주식 매매했던 내역들을 한번 살펴보면요. 어제 오늘 되게 깻잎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깻잎이. 어저께 이걸 매수해서 만 오천이백오십 원, 만 오천이백오십 원 위에서 익절하자 했는데 만 오천이백오십 원에 깔아놨는데 그거 체결이 안 되고 거기서부터 이제 밀리기 시작해서 만 사천구백 원에서 다 익절을 하자. 희한하게 어제부터 자꾸 그 제가 이제 보는 맥점이 있어요. 주식이 이렇게 갔다가 여기서 매수를 하면 목표가가 어디까지 가겠다. 이게 맥점이거든요. 그러면 제가 보통 말씀드리는 이 맥점에서 이렇게 좀 더 올라갔다가 이렇게 꺾여요, 대부분. 그래서 여기 전후로 이렇게 팔면 되는데 어제 오늘 계속 깻잎 한 장 차이로 그게 막 체결이 안 되니까 좀 답답하죠. 그런 게 답답한 거고, 한글과 컴퓨터는 그렇게 해서 그냥 수익률이 좀 낮아졌고, 나노신소재는 어저께 이제 현금 있으신 분들은 나노신소재를 매수하세요. 그래서 이제 어저께 분식 차렸다, 십 퍼센트 올라갈 때부터 그 말씀을 드렸는데 종가 매수를 했죠. 종가 매수해서 오 퍼센트 수익 냈고, 이렇게 딱딱 가줘야 돼요. 딱딱 터두 법칙으로 딱딱 가줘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어저께 가장 광-, 강조를 해드렸던 종목이 유니퀘스트였어요. 그래서 오늘 이 마이너스권 저점에서 잘 잡았죠. 잘 잡아서 팔칠오공에다가 반 익절하고 구천 원에 나머지 익절하자 했는데, 이것도 분봉 보면 팔칠삼공에서 딱 찍고 내려와가지고 또 깻잎 한 장이었어요. 그래서 팔칠삼공 여기 찍고 이게 내려왔거든요. 내려와가지고 그냥 여기서 익절하고 끝냈죠. 그 팔고 났더니 이제 다시 올라가는 모습인데, 하여튼 제가 딱 보는 그 그림에서 이렇게 한 파동이 딱 이게 맥점이 딱 나오면 이게 딱 수익이 익절되고서 이렇게 내리든지 말든지 그렇게 돼야 되는데, 자꾸 그 맥점 부분까지 갔다가 체결이 안 되니까 이게 조금 어 그게 뭐 썩 좋은 모습은 아니죠. 뭐 근데 그러면은 맥점을 제가 뭐 한도가 낮출 수 있지 않겠느냐. 근데 그거는 이제 뭐 지나고 나서 할 수 있는 얘기인 거고, 저는 딱 제가 보는 맥점의 기준이 있기 때문에 어디서 매수하고 어디서 익절하고 그런 게 딱딱 있기 때문에 이거를 뭐 낮출 수는 없는 거고, 일단 뭐 보는 대로 제가 보이는 대로 딱딱 진행을 계속 할 거고, 뭐 깻잎 한 장이 뭐 계속 나오진 않을 거라 봐요. 보기 때문에 그냥 그렇게 하면 되고, 오늘 총 이렇게 해서 세 종목 익절을 했고요. 어저께 이제 매수했던 종목들, 메드팩토는 약간 스윙 종목 스타일로 주봉에 이제 흑삼병 뒤 양봉이 나올 건데, 흑삼병 뒤 양봉 자리. 근데 여기서 이제 변곡이다 보니까 이 역배열에서 이 분홍선을 넘기는 과정에서 좀 시간이 걸릴 수 있다. 하지만 육만 원까지만 가서 이 하늘선을 안착한다면, 돌파한다면 여기서부터 이제 부르릉이 나올 수 있다. 여기까지는 이제 부릉부릉 하다가 시동 걸리면서 가속이 붙으면 이제 부르릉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다. 그래서 메드팩토는 오늘 오히려 일 배수 추매를 했고, 이 이라이콤을 너무 한 종목에 집착을 했는지 어저께, 어, 종가에 반을 팔았는데, 바, 오늘 이제 무슨 말씀 드렸냐면 시가가 상당히 중요하다. 갭상승을 하면 위로 가는 거고 갭하락하면 아래로 갈 수 있다. 오늘 갭하락 출발하면서, 어, 전일 종가까지 갭을 다 못 메우고, 어, 장중에 오늘 또 종목들 막 천, 코스닥이 천이십 개 막 그렇게 빠졌었는데, 그러면서 이제 이 종목도 같이 밀렸어요. 근데 홀딩 중이고 지금 뭐 매수가 약간 미친데, 이거는 내일까지 보려고요. 내일까지 보려는 이유가 이게 이제 상한가를 육십 분봉, 아, 삼십 분봉 첫 캔들 만에 강한 상한가를 갔단 말이죠. 갖고 어저께 상한가 공식에 부합을 하고 하기 때문에 이게 뭐 여기서 끝난다라고 보여지진 않고 뭐 후속타 한 번 더 남지 않았나 보여지기 때문에 지금 어저께 반 팔고 반은 아직 보유 중이에요. 보유 중인데, 어, 이제 어저께 다 익절하신 분들은 그냥 끝내시고, 뭐 오늘 나노 신소재랑 유니퀘스트 수익 내셨을 테니까 그냥 이거는 신규로 매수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고점에서 이제 횡보가 길어지면 확률이 반반이거든요. 반반이기 때문에 이게 이제 어디로 튈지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어, 없으신 분들은 그냥 과감히 패스하신 게 나아요. 보유하신, 어저께 익절하고 나머지 반 보유하신 분들만 그냥 내일까지 한번 더 추세를 확인해 보자라는 거고, 오늘 뭐 보유 저기 종목 중에 괜찮은 거 오늘 신규 상장한 에스씨엠 생명과학 이거 이제 내일 잘 봐야 되겠고, 그 다음에 퓨처는 이 이백사십일 선에서 지금 이렇게 저항받고 있죠. 여기 한 번, 여기 두 번, 여기 세 번, 그리고 이제 오늘 네 번. 그러면서 이제 트리플 신호가 뜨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이제 향후 이, 삼 일 내로 한번 공략을 할 수도 있다. 어, 이백사십일 선 돌파하는 흐름이 보여진다면 이제 공략을 할 수 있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신고가 종목 중에 좋은 게 삼양식품, 삼양식품이 좋고요. 제가 어저께 마이크로 디지털을 말씀을 드렸는데 이런 게 좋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어저께 이제 양봉이 이게 커지기 전에 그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이십 퍼센트 넘게 급등을 했어요. 이게 이십구 퍼센트 상한가 찍었네요, 장중에. 그러니까 이런 거가 이제 포트에 나와야 되는데, 우리 포트에 나와야 되는데 지금 포트를 늘리지 않는 이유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지금 뭐 북한발 악재로 인해서 지수가 이번 주 굉장히 그 멀미나는 롤러코스터를 그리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포트를 늘리지 않으면서 가고 있어요. 뭐 오늘도 천이십 개 빠졌다가 지금 그나마 좀 하락수가 줄어들어 가지고 팔백이십 개 정도 되는 모습인데, 이럴 때는 포트를 늘릴 필요가 과-, 없다. 오늘도 그래서 종가 매매, 어저께 나노 신소재를 했지만 오늘은 탑 종목이 없어요. 종가 매매가 없고, 내일, 어, 또 뭐 하나 정리되면 그러고 나서 이제 하나 새로 놀, 노릴 수 있는 거고.